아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어떻게 다시 시작.
아빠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우리 가족을 위해서 힘써주고 애써주는 거 항상 고맙고요. 결혼하고 9년째 이제 지났는데 항상 이해해주고 사랑해주고 하는 거 잘 알고 있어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행복하게 잘 지냅시다. 아빠 사랑해요. 한번 하자.
아빠 사랑해요.
아.
여보!
여보!
아빠 해봐.
엄마도 아빠야.
아빠!
아빠!
자, 당신은 좋은 사람이에요.
당신, 아빠는 좋은 사람이에요.
우리 가족을 지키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있으니 우리 아빠
힘내요!
아빠 사랑해요. 하트.
아빠 하나하고 축복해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아빠 힘내세요. 우리가 있어요. 아빠 사랑해요.
하트.
승윤, 지윤 아빠 최고. 오늘도 고생이 많아요. 우리 승윤이, 지윤이 아빠 덕분에 무럭무럭 크고 있습니다. 지윤이 아빠 사랑해요. 뽀뽀. 최고. 잘했어요. 뽀뽀.
사랑해요. 아빠 고마워요. 아빠 최고예요. 아빠 사랑해요.
여보 안녕.
늘 우리 가정을 위해서 <laughs> 가장으로서 애써주고 노력하고 있는 거 잘 알고, 우리 은우랑 기쁨이랑 그리고 또 나랑 호두랑 <laughs> 또 재미있게 지금처럼 계속 살자. 언제나 사랑하고 고마워. 안녕.
근데 아빠 운동도 갔다 오고 장난감 많이 사주고 우유도 갖다 주세요. 아니 아빠니까 너무 좋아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안녕.